가볼게요. 오케이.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반대손. 출발. 오케이. 그만. Let's go. 꾹! 그렇지. 오케이. 반대쪽.
오?
오케이. 갈게요, 일단. 당황하지 말고. 훅! 오케이. 근데 조금 늦어.
아, 뭔가 지금 뭔가 안 맞았어요. 네, 뭐가 안 맞았어요.
아까랑, 그러니까 뭐가 안 맞았냐면 이렇게 느려요. 잡는 게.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?
아, 한 번에 빡!
여기서 빡빡 4개 받아오면 약간 그렇죠. 그 맛을. 근데 조금 여기서 얘 바닥에 노는 느낌이 생겨. 그걸 좀 더 신경 써서. 다시 한번.
그러면은 여기서 딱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아니면 동시에 이렇게?
바닥이 먼저 닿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아,
바닥에 딱 닿을 때 엄지로 잡아챈다는 느낌. 출발. 맞는데? 오, yes.
오, 좋다.
최고 기록 30, 왼손 30, 오른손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.
30. 네.
지금이 너무 좋았어요. 출발. 뚱! Yes! 미쳤다!
오, 오, 34점.
오, 소름. 34, 7점.
우와, 우와, 7점이다. <laughs>
Yes. 한 번씩만 더.
너무 잘 가르치시는.
감사합니다. 오케이, thank you. 다시. Go. 오케이. 오케이. 꾸준히 30. 오케이. 집중. 똑같이. 잠깐. 한 턴. 시험장에서도 한 턴 쉬어.
아,
잘 나와서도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. 그냥 천천히 한번 털어도 좋고. 오케이. 갈게요. 하나, 둘. 꾹! 그렇지!
오,
오케이. 그렇지. 조금 더 나오긴 하네요. 예. 근데 하지만 지금 우리가 거의 6번 이상 측정을 한 다음에도 이 정도가 나온다라는 거.
네.
Go! Yes. 아, 파지는 이제 좀 오!
<laughs> 어, 어떻게 이러지?
오케이.
한 번 더.
한 번 더. 왼손 방금 오른손 그 느낌 살려서 조금 신경 써서 한번. 손목을 조금, 출발.
아, 이번 뭔가 안 맞았는데?
힘이 좀 빠졌나? 그래도 뭐 average는 잡혔네요. 네. 하나, 둘, 뿅! 뿅! 끝까지! Yes!
34점.
7점 먹었어요. 이제 오른손 파지하고 한번, 아까 그 느낌 그대로 그냥 잡으면서 가볼게요.
아, 이거 리셋 해야 되나요?
리셋 한번 해놓고. 그러니까 거기서 잡으시고요. 잡으셨잖아요. 그냥 잡으면서 내려갈게요.
아, 바로.
예, 바로 그냥 내려갈게요. 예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 조금 더 나오죠. 예, 오케이. 오른손을 한 44를 만들어 버려야겠다. 힘 최대한 실어서! 우작! 우자작! 오케이. 오케이. 아, 비슷하긴 하지만 만족.